지호 어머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호는 몇 살인가요?
네, 내년에 5살이 돼요.
지호는 기관에 다닌 경험이 있나요?
어린이집에 3년째 다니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먼저 저희 유치원을 한번 둘러보실까요? 저희 유치원을 둘러보시니 어떠셨어요?
모든 것들이 원목으로 되어 있어서 밝고 따뜻한 느낌이 드네요. 재밌어 보이는 교구와 장난감도 많고요. 무엇보다 의자, 책상, 화장실 세면대, 변기 등이 유아들 신체 크기에 맞게 되어 있어서 놀랐어요. 아이들이 가정만큼 안정감을 느끼고 즐겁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 안심이 되네요. 우리 지호도 함께 왔으면 정말 좋아했을 것 같아요.
네, 만족하신다니 다행입니다.
선생님, 유치원은 입학금과 수업료가 얼마인가요?
공립유치원은 지역교육청에서 매년 배부하는 표준 운영비와 누리과정 지원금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학부모님이 별도의 비용을 부담하시지 않으세요. 다만 오후 방과 과정 시간에 특성화 프로그램을 여러 개 신청하시게 되면 비용이 조금은 발생할 수 있으세요.
선생님, 특성화 프로그램은 몇 가지나 운영하나요?
유치원마다 다른데 저희 유치원은 학부모님들의 요구를 반영하여 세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학부모님들이 부담하실 비용은 없고요.
공립유치원은 몇 시까지 운영하나요?
오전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운영합니다.
아, 제가 퇴근 시간이 저녁 6시인데 퇴근 후에 데리러 가도 되니 안심이네요. 혹시 방과 후 과정 시간에 늦게까지 있으면 추가 비용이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선생님, 공립유치원은 놀이만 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유치원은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통해서 유아들이 하고 싶은 놀이를 선택하고 몰입, 확장하도록 지원하고 있어요. 놀이만 하는 것은 아니고요. 놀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언어, 수조작, 미술, 음악, 과학, 신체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원으로 찾아오는 체험도 매월 실시하고 있답니다.
저희 아이가 아직 이름을 못 쓰는데 한글 지도는 해주시죠?
유치원에서는 직접적으로 한글을 지도하지는 않고요. 놀이를 통해서 한글에 친숙해지도록 하고 있어요. 유치원에 다니다 보면 친구들과 놀이하며 자연스럽게 한글에 호기심을 갖고 읽고 쓰는데 익숙해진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에서는 한글 책임 지도를 하고 있다고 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부모 입장에서는 미리 배우고 들어가면 낫지 않을까 하는 조바심이 나네요.
네, 많은 부모님들이 그런 마음이세요. 그런데 유아 시기는 구체물을 가지고 직접적 경험을 통해 배우는 시기예요. 한글이나 수 같은 추상적인 기호 체계들을 배우는데 부적합한 시기죠. 유치원에서는 유아들의 발달 수준에 맞는 놀잇감과 교구들을 이용해서 교육하고 있으니 저희들을 믿고 맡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우리 지호가 혼자서 밥도 먹고 옷도 입을 수 있나요?
밥은 먹긴 하는데 잘 안 먹기도 하고 또 동영상 보느라 늦게 먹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떠서 먹여줄 때가 많아요. 옷도 제가 입혀주고요.
유아들은 스스로 손 씻기, 밥 먹기, 이 닦기, 신발 신기, 옷 입기 등을 함으로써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신체 조절 능력이 증가될 수 있어요. 또한 두뇌 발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가정에서도 조금 서툴더라도 지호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는 제가 도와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부터라도 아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기다려주겠습니다.
선생님, 유치원은 많은 아이들이 함께 밥도 먹고 간식도 먹는데 여러 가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되네요.
공립유치원은 마스크 쓰기, 발열 체크 및 손소독, 손 씻기, 교구 소독, 급식실 위생관리 등을 철저하게 하고 있으며 매시간 보건도우미 선생님들이 유치원 곳곳을 소독해주고 계시니 안심하고 보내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다행이네요. 유치원에 입학하려면 지금 입학 원서를 쓰면 되나요?
아니요. 매년 11월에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인 처음학교로를 통해서 입학 원서를 접수하고 추첨을 하니 자세한 사항은 저희 유치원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아, 10월 말에 유치원 홈페이지를 확인해야겠네요.
입학이 확정되면 보건복지부 소속 어린이집에서 교육부 소속 유치원으로 주관하는 부처가 달라지니 복지로 사이트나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유아학비 카드도 교체해 주셔야 해요.
아, 유학비 카드도 교체해야 하는군요. 꼭 기억하고 있다가 지호 친구 엄마들한테도 알려줄게요.
어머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궁금증이 다 풀렸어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유치원으로 연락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호의 입학이 확정되면 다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에 꼭 유치원에서 다시 만나면 좋겠네요.
저희도 지호와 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처음 학교 유치원. 유치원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립유치원으로 오세요.